십일육 가장 먼저 처형된 사람. 그는 권력을 쥔 자가 아니었다. 명령을 받은 군인이었다. 단 삼십 분. 그에게 주어진 선택의 시간이었다. 중앙정보부장 수행비서관, 그리고 십일육 사건 연루자 중 유일한 현역군인. 이름 박흥주 대령. 권력의 심장에 있었지만 그는 십이 평 판잣집에 살았다. 청렴했고 검소했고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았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그는 그저 전화 한 통을 걸었을 뿐이었다. 이때까지도 아무것도 몰랐다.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각하와 차지철을 처단한다. 너무 늦게, 너무 갑자기. 진실을 들었다. 군인의 딜레마. 거부할 시간은 없었다. 상관은 말했다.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다. 오후 일곱 시 사십 분. 총성이 울렸고 그는 명령을 수행했다. 사건 후 즉시 체포. 단심제 재판. 항소도 상고도 없었다. 그는 이미 선택된 희생양이었다. 상관은 말했다. 박흥주는 명령에 따랐을 뿐이다. 그러나 법은 그를 가장 먼저 죽였다. 천구백팔십 년 삼월 육일. 향년 사십 세. 다른 재판이 끝나기도 전에 그는 총살됐다. 딸들에게 남긴 마지막 말. 아빠는 부끄러운 사람이 아니다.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해야 한다. 그는 범죄자였을까? 아니면 잘못된 시대의 군인이었을까? 많은 이들이 말한다. 잘못된 시대에 가장 불행한 자리에 있었던 참군인. 사형장에서 그가 외친 마지막 한마디. 대한민국 만세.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